젊은 도시 오산에 위치하고 있는 이번 현장 핵심 포인트 정리해 주시죠.
네, 한 뭐 네 가지로 요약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뭐 당연히 입지성인데요. 어, 지금 초역세권입니다. 일 호선 오산대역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주변 자체 양쪽으로 다 산업단지가 인접돼 있기 때문에 그만한 임대 수요 입지다라는 점 첫 번째 포인트. 자, 두 번째는 이제 차별성을 좀 놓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지금 이 시설 자체가요, 전용 숙박이면서도 주거, 레지던스로도 활용할 수 있는 그 차별화된 부분이면서 또 세련된 실내 인테리어까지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두 번째 포인트. 자, 세 번째는 결국 수익성인데요. 이 상대적으로 이 소익 투, 소액 투자가 가능한 상품이면서 임대 수익이 좀 극대화될 수 있는, 그래서 가용성이 상당히 좀 높다, 가성비가 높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이 주변 또 분양가 대비 한번 따져보셔야 되는데 주변 분양가 대비 또 저렴하다라는 것이 아무래도 매도시 시세 차익까지도 기대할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포인트는 결국 안정성입니다. 어, 결과적으로 이 임대 수익을 하기 위한 거는 결국 공실이 없어야 되는데 그게 임대 수요입니다. 이 주변 자체에 동탄, 오산 가장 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 충분히 지금 확보가 되어 있다라는 점, 그렇기 때문에 어, 충분히 임대 사업까지도 연장선상에서 검토할 수 있다라는 점, 그러면서 지금 여긴 역세권인데요. 신흥 상권지로서 점점점 활성화되는 또 지역이기 때문에 어, 장기적인 컨셉에서 볼 때는 그만한 안정화된 지역이다라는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.